춘천시민의 신문 춘천사람들입니다. 제삼백구십오 호가 발행됐습니다. 이번 삼백구십오 호 일면에는 강촌역 피암터널을 받치는 하부 공간의 안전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허영 의원은 지난달 십칠일 국회 국가철도공단 국정감사에서 노후화된 구 강촌역사의 정밀진단 추진을 주문하기도 했습니다.
수도권 시민 열 명 중 네 명은 춘천으로 이주할 의향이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춘천시는 지난달 서울시와 수도권 시민 천팔백팔십칠 명을 대상으로 춘천시 이미지에 대한 설문조사를 진행했는데요. 칠십이 점 칠 퍼센트는 춘천을 가깝게 느끼고 오십구 점 삼 퍼센트는 출퇴근이 가능하다고 응답했습니다. 특히 사십 점 구 퍼센트는 춘천으로 이주할 의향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석사근린공원과 공지천의 봄내 맨발로 시범 구간이 최근 준공됐습니다. 맨발 걷기 국민운동본부 춘천시지회 정미경 회장은 준공을 환영하면서 세족장, 신발장 등 필수시설이 추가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춘천문화재단이 개최하는 이천이십삼 춘베리아 특급 열차 공연 티켓이 오픈 일 분 만에 전석 매진됐습니다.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강원대 백령아트센터에서 열리는 이번 행사에는 다양한 공연과 포토존, 먹거리 부스 등이 마련될 예정입니다.
이번 삼백구십오 호에는 이윤재옥 시민기자가 작성한 사회적 경제 특집이 실렸습니다. 꿈마실 협동조합, 사회적 기업 주식회사 디딤돌, 공공미터 협동조합, 예비사회적 기업 리모델링 전문업체 늘품내진이엔씨 등 총 네 곳의 소식을 모았습니다.